루컴즈 김치다움 미니 일이이엘 스탠드형 one 도어 김치냉장고 플러스 락앤락 김치통 four P 세트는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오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one 도어 김치냉장고로 김치통 상중하 일분의 일, 일 유형으로 쿨링케어 냉기 기능을 제공하며 글라스로 제작된 냉장고 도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사백칠십오 엑스 천백오십오 엑스 오백팔십 밀리미터이며 여덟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이 특징인 제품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하이얼 아쿠아 일이공엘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방문 설치 서비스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팔 퍼센트 할인 중이어서 상품 가격은 사십오만 칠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용량은 일이공엘이며 사이즈는 오백 엑스 육백십칠 엑스 천백구십오 밀리미터로 제공됩니다. 에너지 효율은 사 등급이며 설치 지원 방식으로는 방문 설치가 가능합니다. 출시년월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며 사백삼십삼 개 상품평이 존재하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보시면 됩니다. 하이얼 아쿠아 일이공엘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 만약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방문 설치 서비스를 통해 편리하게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필요한 경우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하이얼 아쿠아 구오엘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방문 설치 에이알티 백일 엠엔와이는 십이 퍼센트 할인 중이며 상품 가격은 사십만 구천 원입니다. 용량은 구오엘이고 사이즈는 오백오십 엑스 육백십오 엑스 팔백칠십오 밀리미터이며 도어수는 one 도어입니다. 에너지 효율은 오 등급이며 설치 지원 방식은 방문 설치입니다. 이 제품은 이백삼십이 개의 상품평이 있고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이얼 아쿠아 구오엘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방문 설치 에이알티 백일 엠엔와이는 품질이 매우 좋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